선생님께서 이제 미래를 보는 무속인으로서 내년 대한민국의 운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.
네. 음.
네.
올해도 되게 좋지 않았잖아요.
네.
국운이. 근데 나는 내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내년에도 어수선하기가 마찬가지고 또 정치계 쪽에서도 여러 가지로 시끄러운 어떤 잡음들이 많이 들려오고 경기도 크게 살아나지 않아 보이고 지금은 경기가 바닥이잖아요. 뭐 잘 되는 게 하나도 없어.
음.
<laughs> 근데 손님들을 보면 알잖아. 그런데 내년에도 경기가 마찬가지일 것 같고 뭐 당분간은 저는 부동산의 흐름이나 어? 어떤 경기 이런 것들이 변동이 없이 꾸준히 안 좋을 것 같아요. 당분간은. 잠깐 뭐 예를 들어서 잠깐 회복이 뭐 한두 달 뭐 됐다가도 다시 또 침체기가, 나는 내년에 갑진년이잖아요.
네.
갑진년에도 어, 그렇게 풀리지 않는 운이다. 국운은 어지럽고 어수선하고 흐럽고 불 이런 게 보이네요. 좀 화재 뭐 이런 천재지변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어 보이고 또 크고 작은 어떤 나라의 천재지변 사고, 물도 보이고 배도 보이고 불도 보이고 그러네.
불이요? 음. 배요? 네.
왜 그러지? 하여튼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.
또 뭐예요?
그렇게 물어보니까 안 보이네요.
<laughs>
<laughs>
아, 그게 보인다, 들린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.
음.
그게 좀 신기해가지고 진짜 막 불이 보이는 거예요.
네, 불이 갑자기 확 보였어요. 그리고 물이 보이고 배가 보이고 뭔가 배사고 뭐 이런 것도 좀 소식이 있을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또 일본이 왜 보이지?
일본이요?
응. 일본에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일본과의 어떤 우리나라와의 어떤 문제가 또 발생하거나 이런 일도 좀 있어 보이고요.
네.
전체적인 운은 내년도 좋지 않다. 정치 쪽도 시끄러워 보이고, 뭐 항상 시끄럽지만. 음.
올해 좀 유독 좀 기괴한 사, 사건 사고들이 많았거든요. 묻지마 범죄라든지.
음. 나는 근데 이거는 꼭 우리가 국운을 통해서 점을 치... 내가, 내가 지금까지 본 거는 보이는 거 말씀드린 거고, 세상이 각박하고 어렵다 보면 별의별 사건 사고가 저, 점점 그런 범죄도 늘어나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런 것들이 줄어들 것 같지 않아요.
음.
그러니까 자신의 건강도 자신이 지키고 또 바깥에 다니고 하는 것도 더 조심하셔야 되고, 이런 어떤 음, 사업 하시는 분들, 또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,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도 좀 계획을 약간은 나는 좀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. 내년까지는 그렇게 보여요. 또 가을, 내년 가을쯤부터는 조금 또 긍정적으로 보이기도 해요. 그런데 상반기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 굉장히 어지럽고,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을께가 돼야 조금 시끄러운 일들이 조용해지거나 잠잠해지거나 뭐 이렇게 보여요. 상반기는 나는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어려워 보여요.
좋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